지난 주말에 한 모임에 갔더니 초등학생이 저에게 묻습니다. 현지 누나는 대체 누굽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초등학생이 물었다는 게 이상한 것이 아니고 다시 한번 망치로 뒤통수를 맞은 듯한 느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 현지 누나와 관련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12월 2일 날 유명한 문자 메시지가 언론을 통해서 공개가 됐습니다. 문진석 원내수석과 수석이 김남국 디지털 소통 비서관에게 보낸 훈식이 형 현지 누나에게 잘 부탁해 볼게요 라는 문자 메시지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자 12월 3일 용산 대통령실이 김남국 비서관에게 엄중 경고했다는 발표를 냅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갑자기 김남국 비서관이 사표를 내고 그 사표가 바로 수용이 됩니다. 그랬는데 그 다음 날인 12월 5일 김현지 씨가 직접 조선일보하고 전화통화를 해서 나는 유탄 맞은 것이다. 김남국이와는 누나 동생 하는 사이가 아니다라고 강하게 부인을 합니다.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고 주말에 강훈식 비서실장이 감찰을 했는데 인사청탁이 전달된 바 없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감찰할 내용인가요? 강훈식 비서실장과 김현지 씨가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강훈식 실장은 당사자이기 때문에 본인이 청탁받은 바 없는 것을 뭘 감찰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옆방에 있는 김현지 실장에게, 부속실장에게 청탁받는 거 있냐고 물어보면 끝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호들갑을 떨었을까? 그게 참 갑자기 궁금해졌고, 또 김남국 비서관은 왜 사표를 냈을까? 사실 사표를 내려면 청탁을 한 문진석 원내수석이 사표를 냈었어야 하고, 김남국 수석은 전달하지 않았으니까 경고 정도 하면 아주 적당했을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현지 누나와 이 모든 의문은 통하는 것이구나. 김남국 비서관은 만사형통으로 알려진 김현지가 이 정권의 실세 중에 실세고 또 모든 인사를 주무르는 비선의 핵심 실세라는 것을 만천하에 공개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표를 냈구나. 아니면 김남국에게서 꼬리 자르기를 하기 위해서 사표를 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서가 아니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다시 한번 이재명 대통령에게 묻겠습니다. 현지 누나는 도대체 누굽니까?
투명 인간입니까? 아니면 AI가 만들어낸 합성 인간입니까? 이런 의문을 국민들이 가지는 것, 초등학생들이 가지는 것 당연하지 않습니까? 이제 현지 누나는 온 국민이 다 아는 국민 누나입니다. 그런데 그 현지 누나가 어디서 태어났고 어떤 성장 과정을 거쳤고 어떤 학교를 나왔고 누구와 친하고 아무것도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대통령의 최측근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대한민국 정부 인사를 주무른다고 하는 그 현지 누나가 과연 누군지 아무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모릅니다. 이거야말로 국정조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검사 수사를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아무 말이 없습니까? 민주당 의원들은 진짜로 김현지 씨의 정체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김어준 TV를 주로 보는 민주당 지지자들은 정말로 김현지 씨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저의 이 궁금증이 스토킹입니까? 편집증입니까? 정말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국정조사 특검 당장 받지 못하겠다면 김현지 씨 주민등록 등본 딱 한 통만 공개해 주시기를 촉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최고위원 김민수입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의 특검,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의 정치 보복이자 숙청의 도구로 완벽히 전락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3특검, 이미 정치 보복용, 숙청용 특검이라는 오명이 붙었습니다. 예외적, 보충적 장치여야 할 특검이 범죄 사실을 특정하지도 못합니다. 의혹 제기만 할 뿐입니다. 수사 범위를 무한정 확대하는 방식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이젠 쉰내까지 진동합니다. 우리는 특검의 강압적이고 무도한 수사를 감내해야만 했던 양평 공무원 사망 사건을 기억합니다. 추경호 전 대표에 대한 구속수사 시도를 기억합니다. 이미 특검의 정치적 중립성은 산산조각났습니다. 지난 3일 이금규 특검보가 민주당 행사에 참석하여 감사장을 수여받았습니다. 계엄군을 막아선 공로라고 합니다. 이금규 특검보는 앞으로 해당 사건의 유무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위치에 있는 자입니다. 민주당의 감사장을 받고 유죄 의지까지 다지는 특검, 이미 그 중립성을 상실했습니다.
이러한 행위 하나하나가 결국 특검의 정치화를 방증하는 것입니다. 이명현 특검은 어떻습니까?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에게 욕설을 한 타인의 게시물과 김건희 여사 허위 경력 의혹을 무혐의 처분한 검찰을 비난하는 글 등을 다수 공유한 바 있습니다. 이 역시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입니다. 이미 정치적으로 편향된 자들이 핵심에 배치되어 움직이는 특검, 공평할 리도 공정할 리도 없습니다. 내란 재판부는 말할 나위 있겠습니까? 특검을 특검해야 할 판입니다. 특검에 의한 정치보복, 또 이를 넘어 내란 재판부 설치를 밀어붙이는 민주당. 이는 단순한 정쟁이 아닙니다. 법치가 모두 파괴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탄입니다. 전직 대통령과 현직 정치인이 사유화된 법의 피해자가 되어 보복, 숙청까지 가능한 나라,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국민은 언제든 낙엽처럼 쓰러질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 보복성 숙청 행위를 멈추지 않는다면 이재명 정권은 국제사회로부터 비난과 압박을 받게 될 것이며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재명 재판 속개합시다. 이상입니다.
지난 <clears throat> 11월 24일 미국 백악관은 하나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름하여 제네시스 미션, 향후 3 내지 5년 안에 도래할 초거대 AI 경쟁에서 기술 패권을 다시 확정짓기 위한 국가적 프로젝트입니다. 이 미션의 핵심은 미국이 수십 년 동안 쌓아온 모든 과학 데이터와 슈퍼컴퓨터, 양자 컴퓨터, 국립연구소를 하나의 AI 플랫폼으로 통합하겠다입니다. 미 에너지부와 17개 국립연구소 그리고 민간 빅테크들이 참여해 American Science and Security Platform이라는 초대형 AI 실험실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미국 정부와 언론은 규모와 야심이 맨하튼 프로젝트와 아폴로 프로그램에 비견된다라며 맨하튼 프로젝트 2.0이라고 부릅니다. 한편 중국은 이미 국가 차원의 AI 반도체, 양자, 나노 투자에 전 사회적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대에 미친 중국이 여기서 나옵니다. 문제는 이 거대한 AI 과학 패권 경쟁의 일막에 올랐는데 대한민국은 아직도 정치 양극화의